자, they were very surprised. 그들은 매우 놀랐습니다. 이건 감정 나왔으니까 이거 감정의 원인, 그냥 원인이라고만 쓸게요. 원인용법이겠죠? 그래서 뭐뭐 해서, 자, 그 효과, 백신의 효과를 봐서 매우 놀랐습니다. 이 developed는 피피겠지? 어, 그래서 리서치 팀에 의해 그 삼 년, 삼 년 후에, 어, 삼 년 동안 리서치 팀에 의해서 개발된, 이럴 땐 개발하다, 개발된 백신의 효과를 봐서 그들은 매우 놀랐다. 자, 이거 아까 그 결과용법이었죠? 그 의사는 paint the wall with poo. 똥으로 벽에 칠하다. 어, 그러니까 <laughs> 그때까지 살았다. 어, 농담 삼아 한번 집어넣어 본 얘기예요. 음. 자, in the same class, 또 같은 교실에서, 같은 교실에서 학생들. 자, 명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자, sit, 앉아있다. 다른 줄에, 동사 앞에서 끝나고요. 자, 다른 줄에 앉아있는 학생들은 are hard to see, 더 어렵다. 자, 여기는 요 용법은 정도 용법이겠지? 앞에 있는 harder가 형용사니까. 그래서 보기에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familiarity and friendship, 이건 접속사고요. 그래서 친숙함과 우정이 발달하지 않는다. 음. 자, the next morning, 그 다음날 아침. 자, 여기는 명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야. 음. 아, 이거는 그냥 접속사로 해석하는 게 더 낫겠다. 뭐뭐 할 때, 그 다음날 아침에 그녀가 어, 현관문을 열었을 때 she was terrified. 그녀는 공포에 질렸다. 음. 여기는 이제 앞에 감정이 나왔으니까 원인용법이겠죠? 뭐뭐 해서 어, 그 커다란 곰을 봐서 놀랐습니다. 이거는 동, 명사 다음이니까 형용사적 용법. Had been tracking her. 이거는 과거 had, P, had been은 비동사의 피피니까 과거 완료. 그 다음 being가 진행. 과거 완료 진행. 시제를 쓴 거죠. 음. 그래서 그녀를 추적해 온 커다란 곰을 봐서 공포에 질렸다. 자, 폴리에스테르. 음. 이 폴리에스테르는 명사 다음이니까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 Is man-made. 사람이 만드는, 사람이 만든, 사람이 만드는 이 폴리에스테르는 자, cost, 더 적은 비용이 듭니다. 뭐보다? 면보다는 더 적은 비용이 듭니다. 이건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음. 자, 자연적으로 자란다. 자연적으로 자라는 면보다는 더 적은 비용이 듭니다. 그러나 여기 A and B예요. 비쌉니다. 가, 이거는 정도 용법이겠지? 앞에가 형용사 expensive니까. 가공하기에는 어, 더 비쌉니다.
자, since Red Dragon has the ability, 뭐 대문자로 썼으니까 명칭 이름이겠네. 그죠? 이 Red, Red Dragon은 자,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ince 접속사. 자, 뭐 할 능력? 명사 다음이니까 형용사적 용법이죠. 음. 자, 모든 마법의 공격을 무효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충분한 어, 충분한 데미지 딜러들을 모아야만 합니다. 데미지 딜러가 댐딜이라 그러지? 뭐 하는 건지는 알죠? 음. 그래서 얘는 어, 정도 용법이 되는 거야. enough to 용법이죠. 뭐뭐 하기에 충분한. 자, 그래서 그것을, 그러니까 Red Dragon을 물리치기에 충분한. 근데 뭘로? with 뭐뭐으로. 물리 공격으로 Red Dragon을 물리치, 물리치기에 충분한 데미지 딜러들을 모아야 한다. 자, since Pokemon game requires 어, too many complex strategies to memorize. 얘도 too to 용법이죠. 그래서 얘도 정도 용법이야. 그래서 암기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복잡한 전략을 이 포켓몬 게임은 요구하기 때문에 since 접속사죠. I'd rather play. 나는 would rather 차라리 뭐뭐 하겠다. 나는 차라리 리니지를 플레이하겠다. 어, 포켓몬 게임보다는 오히려.